그 중에 X-TREK 모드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 오프로드 환경에서 운전자가 악셀이나 브레이크 페달의 조작 없이 저속을 크루즈 해주는 기능이거든요. 그래서 고객은 핸들링에만 집중할 수 있고 보다 용이하게 오프로드 환경에서 탈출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. 또 더불어서 사륜구동을 선택을 하시면 auto terrain이라는 기능이 들어가는데요. 어떤 구간은 눈이 덮여 있어서 snow 모드가 필요하고 어떤 구간은 더 mud의 terrain 기능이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마다 고객이 어, terrain 모드를 바꾸지 않고 차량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 지형에 맞는 최적의 terrain 모드를 제공합니다.
그때그때 이 노면의 상황에 따라서 알아서 얘가 뭐 조절해 준다는 거잖아요. 정말 이거는 저 같은 사람은 한번 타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정말 얼마나 잘할까 이런 게 궁금하기도 하고 운전 욕구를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들인 것 같아요.
Kia, movement that inspires.